저는 수원에서 긍휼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정준철 관장입니다. 저는 인수인계 개념에 대해서 없었어요. 무조건 도장을 하면 그냥 해야 되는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지동이라는 곳에 대해서 공시를 찾았고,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도장을 제가 차리게 됐는데,
경기도 수원에서 20대 여성을 납치해 잔인하게 살해한 오원춘에게.
지난 4월 길 가던 20대 여성을 납치해 살해하고 시신까지 훼손시킨 오원춘에게.
수원에서 20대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오원춘에게 사형이 구형됐습니다.
그래서 우범지역이다. 왜 여기서 했냐. 여기는 최근에 살인사건도 있었고 지금은 다 유입 인구보다 유출 인구가 더 많고 중국 동포들이 너무나 많이 살고, 여기서 하기가 되게 어려울 텐데, 그래서 그런 얘기를 제가 처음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듣고 보니까 정말 그때 경찰들이 계속 돌아다녔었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영문을 몰랐어요. 경찰이 왜 돌아다니지? 그 7시 되면 사람들이 안 댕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을 듣고 나서 제가 이제 현실을 직시하게 된 거죠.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. 내가 <laughs> 도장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곳에 도장을 차리고 말았구나.
기억에 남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정확한 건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첫 아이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남편이 너무 기뻐했어요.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 전에 2시간 전부터 가가지고 막 수업을 준비하고 막 한 아이를 위해서 막 며칠을 고민하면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.
주변에서는 전단지를 뿌려도 안 들어왔어요. 안 들어오고 오히려 그 블로그를 보고 여기에서 조금 멀었어요. 그때는 처음이라서 일단은 거리와 상관없이 받아가지고 이제 한 명을 데리고 제가 계속 수업을 했었죠. 일단은 초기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들어왔다는 그 만족감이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저희가 월세가 이렇게 비싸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머릿수만 생각한 거죠. 4명만 더 들어오면 되겠구나. 그 생각밖에 없어요. 제 인건비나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월세만 일단은 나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명을 가지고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쯤에는 좀 많이 답답했었죠.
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부분은 그때는 이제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퇴직금이나 뭐 이제 남편 이제 다리 다쳐가지고 이제 가지고 있는 돈에서 이제 도장을 열고 월세를 제 기억에 한 3개월 정도를 빼놨던 것 같아요. 없는 부분에서는 그냥 딱 필요한 것들만 했어요. 그러니까 쌀 같은 거는 이제 친정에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제 먹고 그냥 먹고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가 너무 좋았고, 저희 딸인데 이제 돌전에 사진을 보면은 <laughs> 여자 아이 옷이 별로 없어요. 아이고, 이런 것도 있네. 어제 좀 그러니까 이제 조카들이 남자였는데 남자 아이들 옷을 갖다 입혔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는 그런 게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. 그냥 입을 수 있는 옷이 있어서 좋았고, 그냥 우리 남편이 도장하면서 뭔가 아이들한테 이렇게 집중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모습이 좋았어요. 그리고 저는 그냥 남편이랑 같은 공간에 같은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. 그 배경에는 우선 남편이 태권도 도장을 하면서 조금 힘든 상황도 있지만 아이들이 뭔가 태권도를 하면서 달라지고 뭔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본인이 느끼는 보람을 느낄 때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이 사람한테는 이게 참 필요한 부분이구나, 삶의 원동력이구나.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남편이 그런 거에 좀 기쁨을 누리는 것을 보면서 좀 버티지 않았나.
답답해서 아내한테도 계속 얘기했던 게 다른 거를 좀 내가 이걸 하면서 할까 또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때 이제 자기가 돈을 번다고 하니까 아직 우리가 월세 3개월에서 한 몇 달 동안을 낼 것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일단 수업 열심히 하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한 2달 정도 이렇게 아이를 가르치다 보니까 그 후에 이제 한 명, 두 명씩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
도장에서 이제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집에 되게 힘없이 들어와요. 그런데 신기하게도 며칠 지나지 않아서 아이들이 태권도 어떤 부분에서 저는 잘 용어를 몰라요. 단이 뭔지도 모르고, 근데 아무 태권도 용어를 쓰면서 이렇게 했어 이렇게 막 되게 흥분돼서 들어와요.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런 모습을 보였어 그러면서 이 사람한테는 태권도가 그냥 어떻게 보면 삶의 희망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삶의 원동력을 찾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우리 남편한테 태권도를 하라고 하기를 도장을 해보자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을 가졌어요.
4년여가 지난 지금 이제는 1인 도장으로서의 성공 모델이 된 정준철 관장의 긍휼 태권도장. 그가 말하는 비결은 무엇일까?
무언가를 하게 되면 그 하게 됐을 때에 필요한 정체성이라는 게 있잖아요. 제가 태권도장을 하고 있으면 그 태권도 지도자로서 제가 해야 되는 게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인원이 많지는 않았지만 제가 경험도 많이 부족했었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태권도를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